어, 뭐야, 업그레이드 할 수 있잖아. 여기까지 업그레이드 할 수 있잖아. 여기까지는 안 되고. 좋아. 어? 뭐 하냐? 뭐야? 왜 있던 거에서 안 바뀌고 왜 한 개가 더 생겼냐? 어? 게, 게이드? 버그인가? 분명히 두 번, 두 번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그게 있었는데. 어, 뭐야, 사라졌어, 또 이번에는! 분명히 여기서, 여기서, 아, 칠십팔 개인가? 하고, 요거, 요거 업그레이드 하면 십팔 개 딱 남잖아요? 근데 띵, 이에스씨 띵 눌렀는데, 요 한 개, 이게 있고, 끼고 있는 거야. <laughs> 씨. 뭐야? 복사 버그 가능한 것 같은데? 요것도 진화가 가능하네? 또, 또 이렇게 막 되는 거 아니야? 아까처럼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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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씨발! 이건 안 되네? <laughs> 아쉽다. 신기하다가 아니고 개씹 존망 버그예요. 맞게임. 아, 존나 웃기네. 아무튼.